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나를 이렇게 딱 보는데 언니 왔어? 언니 왔어?
나 그때 진짜.
너가 언니 왔어 하고 인사를 하면서 언니를 맞아줬어. 언니 왔어 이 네 글자가, 언니 왔어 이 네 글자가 어떻게 들렸냐면은 언니 나 괜찮아. 언니 나 살았어.
그치.
이 소리로 들린 거야. 언니 왔어가. 나 살았어. 나 괜찮아. 이걸로 들린 거야. 그래서 아마 언니가 그날 집에 가서 정연아 오늘 너가 언니 들어갈 때 이렇게 해준 그 문자가 아직 언니는 있어.
맞아, 맞아.
다 지워지지 않았기 때문에.
내가 답장도 보냈지. 와.
아, 진짜.
언니 너무 따뜻하다 마음이 정말.